구형 자동차를 테슬라로 만들어줄 수는 없지만 블루투스 혹은 기본 내비게이션이 없어 스마트폰을 통해 티맵을 이용하는 분들에게 좀 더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모니터 제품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미 소개해드린 카플레이 모니터들은 영상 본문을 통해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리는 제품은 Atoto P8이라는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7인치 QLED 디스플레이를 탑재한 모니터입니다. Atoto P8 모델은 무선 카플레이, 유무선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하고 있으며 기존 단일 블루투스를 채용한 모니터들 대부분이 핸들 리모컨 조작이 안되는 점을 감안하면 AC44F6라는 핸들 리모컨을 별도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블루투스 지원과 와이파이 dual band를 지원하며 7인치 QLED 디스플레이를 제공해 별도의 모니터 후드가 없이도 밝은 대낮에도 또렷하고 선명한 화질을 보여줍니다. 7인치 QLED 디스플레이가 탑재된 제품으로 밝기는 무려 600칸델라의 밝기를 제공하고 고가의 모니터에서만 주로 제공하는 화질을 보여줍니다. Atoto AC44F6 무선 리모컨을 제공합니다. 핸들에 장착하여 사용하는 리모컨으로 전화받기와 끊기, 볼륨, 마이크와 전원 off를 할 수 있습니다. 전원 시거잭에는 스마트폰 퀵차지가 가능한 두 개의 USB 단자를 제공해 부족한 USB 충전 소켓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운전 중 여러 방향으로 들어오는 햇빛으로 인해 시야가 좁아지거나 반사를 통해 디스플레이 화면이 보이지 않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해당 제품은 7인치 QLED 디스플레이를 탑재해 최대 밝기 600칸델라를 지원해 밝은 대낮에도 선명한 화질을 그대로 전달해줄 뿐만 아니라 저가형 TFT LCD를 비롯해 IPS LCD가 주를 이루고 있는 카플레이 모니터 중 QLED를 제공하고 있어 화질 또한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모습입니다. FMT 방식과 AUX 단자를 통해 모니터와 차량을 연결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 제품들은 모니터 자체에 AUX 단자를 채용해 차량 AUX 단자까지 케이블을 연결해야 하지만 해당 제품은 전원 시거잭에 AUX 단자가 위치를 하고 있어 차량 AUX에 연결하는 과정이 한결 깔끔하고 가까운 곳에 위치를 해 케이블 정리가 한결 쉬워집니다. 가장 대중적인 1분의 4 flexible mounting 방식을 제공해 호환성도 높은 편이고 거치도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7인치 제품치고는 다른 제품에 비해 다소 높은 가격대를 보여주고 있지만 더 우수한 화질 선명도와 핸들 리모컨을 제공하고 있어 활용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저렴한 7인치 제품 혹은 10, 26인치 제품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영상 본문을 통해 이미 소개해드린 카플레이 모니터에 대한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Everybody sing that shit. Everybody sing that shit.